아, 여러분, 오늘은 어깨 질환 중에 이두건 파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사실 이두건 파열은 질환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주로 과하게 어깨에 힘이 들어갔을 때 생기는 외상성이긴 한데, 이두건 파열이 되기 전에 이두건 손상이 일부 진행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뭐 특별한 상황, 예를 들면 갑자기 떨어지는 물건을 잡았다든지 갑자기 팔에 힘을 쓸 때 뚝 하는 느낌이 들면서 발생이 되는 이두건 파열이 있는데, 오늘은 이두건 파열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치료법이고 또 요즘에는 어떤 최신 치료법이 있는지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원장님, 이두건 파열이 됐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수술이 필요한 이유는 뭔가요?
이두건 파열이 되게 되면 일단은 이두건 자체는 우리가 말 그대로 이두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두건에는 이두건 장두가 있고 이두건 단두가 있는데, 대부분 파열되는 것은 이두건 장두입니다. 팔을 구부려 가지고 힘을 주게 되면 흔하게 알통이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이두건의 근육이 볼륨이 커지면서 알통이 나오게 되는데, 대부분 이두건의 주 볼륨을 이루는 것은 이두건 장두가 되는데, 이두건 장두는 관절 안에 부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깨에 그 관절 안쪽에서 충돌이 생겨서 충돌 증후군이 생기는 경우에 이두건 부분 파열이 있게 되고 이두건 파열이 이루어지고요. 이두건 단두는 파열이 잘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두건 단두는 관절 외에 오구돌기라고 하는 견갑골에 뼈가 있거든요. 거기서 부착이 되기 때문에 단두가 파열이 되는 경우는 대부분 없고요. 일단 이두건 장두가 파열이 되게 되면은 되는 순간 그 환자분은 느낍니다. 뭐가 똑 하는 느낌이나 소리가 났다는 것을 느끼고, 파열이 되는 순간 어떤 분들은 그 팔 쪽에 멍이 드는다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려서 이렇게 팔에 힘을 주게 되면은 알통이 나오는 뽀빠이 만화 영화를 보고 자랐는데, 대부분 그렇게 뽀빠이 그 알통같이 볼록 튀어나오는, 어떻게 보면 그 비정상적인 상황이니까 기형적인 소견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볼록 이두건이 튀어나오면서 통증을 유발을 하는데, 어, 이 통증은 보통 시간이 지나면 통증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일을 반복적으로 한다든지 아니 힘든 일을 하는 경우에는 이두건 파열로 인한 피로 통증이 오게 되는데, 그럼 이제 어떤 경우에 수술을 해야 되느냐면은, 예를 들어서 나이가 젊고 활동적인 분인데 팔을 많이 쓰는데 보기에도 불편하지만 일을 많이 하는 경우에 통증이 생긴다면 당연히 일상생활에 불편하겠죠.
또 하나는 이두건의 기능 자체가 팔꿈치를 구부리고 손을 바깥으로 돌리는 이것을 회외전이라고 하는데, 이런 힘을 쓰는 기능이 이두건의 그 기능이 되는데, 이런 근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근력이 필요한 직업이나 운동을 하는 분들 중에 이두건 파열로 인해서 기능에 문제가 된다면은 수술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알아두셨으면 좋은 게 이두건 장두 파열에 대한 그 치료 원칙이 꽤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정형외과를 공부를 하던 전공의 시절인 구십 년대에서는 이두건 파열에 대해서는 수술을 안 하는 걸로 저희들은 선생님들한테 배웠고 그렇게 알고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주니어 스텝을 하던 이천 년도 초반 때까지만 해도 아무래도 이두건 파열에 대한 수술법이 좋은 수술법이나 올바른 테크닉들이 없었기 때문에 젊은 연령대가 아니면 하지 않는 걸로 되어 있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두건 파열에 대한 치료법, 수술법이 점점 발전이 되면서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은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 중년 이후에 환자분들 중에서도 활동적이고 스포츠 활동을 즐기거나 아니면 팔을 쓰는 일을 하는 분들 중에 미용적으로나 아니면 통증이 생기는데 이걸 수술로서 해결을 하고 싶다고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은 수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두건 장두의 근위부 파열은 어떤 수술을 하나요?
이두건 파열의 대부분은 장두 파열이고요. 대부분 관절 안쪽에서 충돌이 돼서 파열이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수술을 하게 된다면은 파열된 힘줄을 고정을 해주게 되는데, 대부분 고정하는 부위는 상완골, 뼈에 고정을 해야 되겠죠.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두건 파열된 힘줄을 찾기도 힘들지만은 파열된 힘줄을 뼈에다 고정하는 그 수술법이 그렇게 안정적이면서 뛰어난 결과를 얻는 수술법들은 그동안 없었거든요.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두건 자체를 뼈에다 직접 터널을 뚫어서 고정하는 골터널 방식의 이두건 고정술을 개발을 해서 하면서 많은 경험도 했지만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좋은 결과를 얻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면서 수술의 적응증을 조금씩 넓혀온 상황이 현재까지 온 상황이고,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파열된 이두건을 실로 보강을 한 후에 뼈에다 터널을 뚫고 그 터널 안에다가 이두건을 삽입한 후에 그 아래쪽에 터널로 실을 빼내서 뼈 위에서 매듭을 엮어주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는데, 이런 방법 이외에 나사를 이용한다든지 아니면 어깨 연골이나 힘줄을 고정하기 위한 앵커를 가지고 이두건 고정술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두건 파열이 있는 경우에 수술을 해야 된다면은 골터널 이두건 고정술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시행을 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골터널 방식의 이두건이 좀 더 힐링이 잘 될 수 있게 콜라겐 같은 것을 부가적으로 도포를 해주던 아니면 패치 같은 것을 그 덧대주면서 좋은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이두건 고정술의 결과는 어떤가요?
이두건 파열의 양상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이두건 파열이 되었어도 어느 정도 길이의 건강한 이두건만 확보만 될 수 있다면은 골터널 방식의 이두건 고정술이 가능하고요. 그 만약에 그렇게 수술이 된다면은 결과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은 오십 대 초반에 남자분이 되는데 우측에 이렇게 알통이 나와 있는 것을 사진상에 볼 수가 있죠. 이런 경우에 수술을 고려를 한다면은 이두건이 끊어지면 밑으로 흘러내릴 거 아닙니까? 그럼 이두건이 어디까지 흘러내렸는가를 알기 위해서 또 건강한 이두건 부위가 어느 정도 위치되어 있는가 알기 위해서 엠알아이 촬영 같은 것이 필요하고요. 우측에 있는 것은 수술 후에 촬영한 엠알아이 사진이 되는데 지금 원 안에 이두건이 뼈 안에 삽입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처음에는 이두건을 통과하기 위해서 뼈에다 드릴로 구멍을 뚫게 되니까 아무래도 비어있게 되지 않습니까? 이 비어있는 뼈는 채워진다면은 힘이 안정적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가 있고, 이런 것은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면은 거의 다 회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도 이두건 파열로 인해서 이두건 이전술을 한 분인데 지금 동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팔꿈치를 구부리고 필 때 이두건의 볼륨이 충분히 유지가 되고 힘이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두건 파열이 됐을 때 가장 좋은 치료법이 뼈에다 터널을 뚫어서 이두건을 고정하는 골터널 이두건 고정술이 가장 좋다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또 저희들은 그동안 이런 이두건 파열의 고정술에 대한 경험이 상당히 많고 좋은 결과들을 얻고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